이번 시간에는 LEGO brick, 레고 블록을 만들어 보죠. 먼저 치수를 볼까요? 여기 보니까 어, 십오 점 팔에 삼십일 점 팔, 구 점 육이네요. 자, 그러면 선형생성 solid 여기 중심에서 자, 탭 하고요. 십오 점 팔 탭 삼 점 팔 엔터 구 점 육 이렇게 되죠. 그럼 형태가 나왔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위에다가 올릴 건데요. 치수가 보니까 일 점 팔, 지름이 사 점 팔이니까 반지름 이 점 사, 이 점 사에 일 점 팔짜리네요. 이 점 사에 일 점 팔짜리를 해보죠. 자, 원통 가운데가 낫겠죠? 이 점 사, 높이는 일 점 팔 이렇게. 자, 자, 현재 얘를 정렬을 이제 배열을 쭉 해야 되는데요. 배열, 이렇게 배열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게 낫죠. 자, 이쪽에서 보니까 이 거리가 팔, 여기가 전체가 팔이에요. 반이니까 사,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여기 사, 여기 보면, 음, 여기 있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고요. 여기가, 아, 여기는 여기 팔인데 여기가 사니까 십이. 그죠? 그래서, 어, 이동을 합니다. 클릭하고요. 자, 골뱅이 표시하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얘를 배열을 할 건데요. 자, 이쪽으로 X축으로 두 개, Y축으로 네 개. 자, 완료하고요. 여기가 팔, 여기도 팔. 됐죠? 자, 얘는 이렇게 선택을 해서 삼차원 수정에서 연산하기 합집합. 자, 선택하니까 solid죠? 자, 이제 얘를, 어, 이제 밑에 쉘로 만들 건데요. Offset, shell, 바닥 이렇게 선택해서 한 다음에 쉘 선택됐죠? 여기가 일 점 이예요. 자, 그래서 일 점 이 완료. 그죠? 그리고 밑에 이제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요. 이때 조금 어려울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윗면에 우측 버튼, 마우스 우측 버튼으로 예, 바닥을 바꾸고요. 삼 점 이렇게 해서 그림 그립니다. 여기 그냥 그림 그리기 좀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 직선을 그리는데요. 이쪽에 중간점, 이쪽에 중간점. 그럼 여기에 원 그리기 좋죠. 원 치수가 여기 보니까 육 점 오에 사 점 팔, 이 점 사에 삼 점 이오죠. 삼 점 이오, 이 점 사 되죠. 자, 그러면은 원 가운데 여기에 삼 점 이오, 다시 한번요.
이 점 사. 자, 바닥면을 보니까 자, 요 놈과 요 놈을 복사하는데 팔 밀리미터죠. 자, 그래서 편집하기 복사 클릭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바닥면 영 콤마 팔이죠. 밑으로 내려가죠. 다시 한번 클릭하고요. 영 콤마 마이너스 팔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삼 차원에 보면 어, 여기서도 요쪽, 요쪽에서 어, 치수가 삼 점 구, 삼 점 구에 여기에 어, 조그만 영 점 삼, 영 점 구짜리 여기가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삼 점 구, 삼 점 구, 그죠? 근데 여기 일 점이니까 전체 두 개가 일 점이니까 일 점 일을 빼면 이 점 칠이죠. 이 점 칠만큼. 이 점 칠, 일 점 이, 삼 점 구죠. 이 점 칠만큼 이제 이 점 칠만큼. 자, 그래서 오프셋. 그죠? 쉘이 아니고, 자, 여기서 이만큼. 얘가 이 점 칠만큼 이쪽으로 합니다. 다시 선택하고요. 쉘 이쪽으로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점이 잡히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화면 속성에서 solid를 잠깐 감출게요. 선만 보이게. 자, 이제 바닥면에다가 어, 사각형을 하나 해보죠. 자, 그리스 빼고요. 클릭하는데 가로가 탭해서요. 영 점 육 탭 영 점 삼 이렇게 되죠. 자, 얘를 복사합니다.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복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구십 도 돌리죠. 돌리고 난 다음에 shift 누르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얘를 한번 어, 붙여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서 이동, 얘, 요 점을 끝점, 다시 얘, 이 점을 끝점. 근데 이게 쓰리디로 뭔지 안 맞죠? 그죠? 이렇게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선택해서 다시 한번 요 끝점이 여기에 끝점, 그죠? 요 중간점이 여기 끝점 이렇게 주시면 되죠. 됐죠? 자, 얘는 이제 반사를 통해서 이렇게 밑으로 내리고요. 얘는 배열을 통해서, 자, X축으로는 변화가 없고요. 이쪽 Y축으로만 네 개. 그래서 여기가 간격이 아, 팔 정도겠죠? 그래서 팔.
되죠. 자, 한번 어, 이 상태에서 우리 유형을 solid를 불러보면 딱 맞네요. 자, 그러면 여기 얘하고 얘하고 얘를 밀어서 넘기면 되겠죠? 편집하기 반사 이렇게 되죠. 자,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를 보고요. 자, 삼 차원. 여기서 일단 선택을 해서 위로 올리면 되니까요. 그 삼 차원에서 안 해도 되겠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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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렇게. 조심할 거는 왼쪽, 오른쪽을 긁어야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구 점 육에서 이 점 일 빼면 팔 점 사예요. 그래서 자, extrude 위로 마이너스 팔 점 사. 이건 지금 바닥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봅니다. 자, 여기에 어, 일단 solid 한번 감추고요. 선을 하나 그려야 되는데요. 선을 그리려면 solid에서 중간에 선 하나 그려야 되겠네요. 선형 여기 자, 이렇게 봐서 여기 가운데 점이 아, 점 위치가 여기에 딱 잡히질 않네요. 자, 일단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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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감출게요. 다시 라인. 아, 여기 중간점이 보이네요. 여기 중간점이 안 잡히고. 자, 일단은 뭐 여기 음. 일단은 여기 여기 선이 일단 여기 여기 선, 그다음에 여기 선 안 어? 선택해서 반전하고요. 이것들을 감추고 이게 뭐죠? 뭐가 딱 맞지 않네요. 자, 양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겠네요. 괜찮죠? 끝난 점 맞춰야 되니까, 자, 일단 그러면 화면에서 solid를 감추고요. 이렇게 해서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바닥면. 자, 여기서 offset을 할게요. Offset. 자, 이렇게 해서, 자, 영 점 삼. 다시 영 점 삼이죠. 자, 여기 선을 그릴 건데요. 자, 여기서 어, 이 차원 수정에서 자르기. 얘랑 얘랑 얘랑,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아, 이쪽이네요. 지수요. 다시요. 자, 자르기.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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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요거랑 요거랑 일단은 유지를 할게요. 왜냐면은, 자, 요거랑 요거랑 일단 지우겠습니다. 이렇게도 선택이 되죠? 일단 선을 그려서 여기, 아이고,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하면 돌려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렇죠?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는 삼 차원. 자, 삼 차원 돌출이요. 마이너스 칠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solid에다 불러볼까요? 나왔죠? 선은 감추고요. 얘네들을 다 이제 하나로 합쳐야 되겠죠? 선택해서 삼 차원 수정 합집합. 자, 그래서 선택하니까 solid 나오죠? 자, 이렇게 작업했고요. 여기다가 이제 레고 글씨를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글씨를 넣기 위해서 solid 문자 기본점 분할해서 이렇게 하면 딱 나오죠? 이렇게. 자, L E G O라고 하고요. 어, 이 글씨가 아까 보니까 음, <clears throat> 돔 캐주얼 비티라는 애네요. 그죠? 자, 일단 높이는 두께는 영 점 오 정도 해볼까요? 자, 그 다음에 높이는 일 점 오 정도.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일단 위치에 좀 잡아보고요. 자, 얘를 이제 정렬을 해야 되겠죠? 배열. 자, 편집하기 배열. 자, 이쪽으로 두 개. 그죠? 여기에서 얘가 팔, 팔, 여기, 여기는 마이너스 내려야 되겠네요. 그죠? 다시 취소하고요. 다시 이렇게 선택한 상황에서 배열 똑같고요. X는 팔, 여기는 Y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그죠? 여러분 이제 이렇게 된 상황에서 삼 차원에서 다시 선택해서 어떻게 해요? 삼 차원 수정 연산 합집합. 그죠? 이렇게 해서 처리됐죠. 이렇게 작업해서 우리가 에스티엘 파일이라든지 해서 출력하면 잘 나오겠죠? 여기 안타까운 이렇게 하면 이제 어, 서포터가 많이 생긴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요. 자, 이럴 때는 출력을 이렇게 세워서 해보는 거예요. 어쨌든 서포터가 많이 나오면 피할 수 없겠네요. 여기까지 합니다.